네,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제칠 과 십사만 사천 명의 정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제 성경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네, 오늘날 요한계시록 예언을 연구하는 기독교인들이 특별히 요한계시록 칠 장에 나와 있는 십사만 사천, 이 십사만 사천에 대해서 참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십사만 사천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사람들이 참 많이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우리 종교에 들어와야만이 십사만 사천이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가끔 만나시죠. 또 어떤 분들은 어, 또 세대주의를 믿는 분들은 마지막 시대에 나타나는 이 열두 지파의 <laughs> 혈통적인 유대인들이 십사만 사천이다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어, 과연 그렇다면 성경 말씀은 이 십사만 사천이 어떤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오늘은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십사만 사천의 정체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리고 그 말씀이 오늘날 우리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칠 장에는 요한계시록 안에서도 조금 아주 의미심장한 위치에 이 칠 장 말씀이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요한계시록 육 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봤었는데요. 우리는 육 장에서 이 일곱 인 예언 중에서 이 여섯 번째 인의 내용까지 들어있는 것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특별히 이 여섯 번째 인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 큰 지진이 나고 또 해가 어두워지고 또 달이 핏빛같이 붉어지고 하는, 또 별들이 쏟아지고 이런 징조들이 나타나는 그러한 예언들이 기록되어 있으면서 마지막 때에 이 천연기 가운데 이런 거대한 예언의 징조들이, 마지막 때를 알리는 징조들이 나타날 것임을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그 예언들이 각각 역사 가운데 성취되었음을 함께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섯째 인 다음에 본래 정상적인 순서로는 바로 몇 번째 인이 나와야 되는 것이죠? 일곱째 인이 바로 나왔어야 정상적인 순서를 따르는 것인데, 그런데 이 일곱째 인은 그 다음 장에 나와 있는 칠 장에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장을 건너뛰어서 팔 장에 일곱째 인이 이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일곱째 인, 일곱째 마지막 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장면에 대해서 나타내주고 있는 이 말씀인데요. 어, 그렇다면은 이 육 장과 팔 장, 여섯째 인과 일곱째 인 사이에 이 칠 장에 나와 있는 예언이 포함되어 있다, 삽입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십사만 사천이 기록되어 있는 요한계시록 칠 장의 말씀은 일종의 삽입 구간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칠 장의 내용은 특별히 십사만 사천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종합해 볼 때 이 십사만 사천이 등장하는 시기는 이 마지막 때를 알리는 징조의 예언이 나타난 다음에 마지막 때가 시작된 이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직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종들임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와 이 십사만 사천이 관련이 있을까요? 굉장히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요한계시록 칠 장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도 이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기를 소망하고 간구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칠 장의 말씀으로 들어가서 한 절씩 내용을 읽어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과 성경절입니다. 여섯째 인으로 일어난 사건 후에 요한이 본 것은 무엇이었는가 라고 질문하고 있는데요. 요한계시록 칠 장의 말씀은 먼저 이 일 후에, 즉 여섯째 인이 일어난 이후에 라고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예언은 이 마지막 때를 알리는 이 징조의 사건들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만 사천이 등장하기 전에 먼저 네 천사들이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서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라고 성경 말씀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땅의 사방 바람은 무엇을 의미하, 의미하냐면은 온 세상을 가리켜서 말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예언에서 바람이 분다라 그랬는데 이 바람은 전쟁이나 투쟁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네 천사가 사방 바람을 붙잡고 있다라고 하는 이 예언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이 재난을 억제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 교재는 이 네 천사들이 천사들이 아니라 우리 사람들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중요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면서 이 땅에 소금처럼 섞여서 악의 세력이 퍼져나가는 것을 억제해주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들이 이러한 역할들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왜 이 존재들에 의해서 이 사방 바람이라는 재난이 억제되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러한 억제가 언제 풀리게 될까요? 이 예언 다음엔 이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것이거든요. 자, 그 시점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천사는 어디에서 왔으며 무엇이라 말하였는가? 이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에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라고 이 절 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 보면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에서부터 올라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어, 해가 동서남북 중에서 어떤 방향에서 돋아오릅니까? 네, 동쪽에서부터 해가 돋죠. 그래서 이 해 돋는 곳은 동쪽을 의미하는데요. 성경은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을 이 동쪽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것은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곳을 이 동쪽이라고 표현하여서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천사가 올라와서 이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이 네 천사를 향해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고 그렇게 기록을 다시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그러니까 언제 재난이, 어, 재난이, 재난이 억제가 풀린다라고 했습니까? 인치는 천사들이 와서 하나님의 종들이 인치는 일이 마쳐질 때가 되면 이 재난의 사방바람이 놓여서 재난이 풀려지게 될 것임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그렇다면 이 말씀은 하나님의 종들이 인침을 받는 것이 마지막 재난이 벌어지고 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 사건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예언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이 쳐지고 또 마지막 재난들이 쏟아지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러한 순서로 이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인이 과연 무엇인가, 또 종들의 이마에 인이 쳐지는 경험이 어떤 경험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중요하게 이해를 해야겠죠. 우리 교재에 보면 하나님의 인이 십계명의 넷째 계명인 안식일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이 무엇인가요? 인. 인은 오늘날 도장이나 서명처럼 우리 자신을 입증하는 데 그리고 우리를 대표하는 데 쓰이는 것이 인이죠. 그러므로 이 인에는 그 소유자를 나타낼 수 있는 정보가 담겨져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 옛날 왕들이 쓰던 인을 보면 반드시 나타나는 세 가지 정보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세 가지는 왕의 이름이 첫 번째로 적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왕의 통치권이 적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통치구역이 어떤 것인지, 통치 관할이 어떤 것인지를 기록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지금도 똑같을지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최고 통수권자인 대통령의 인을 우리가 따져보자면 거기에는 무엇이 들어가 있어야 할까요? 먼저 이름, 어, 대통령의 이름이 적혀 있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통치권, 이 대한민국이라는 통치, 통, 통치구역이 적혀 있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이 네, 통치구역이 또한 여기에 적혀 있어야겠죠. 이 내용이 꼭 기록되어, 기록되어 있어야 이것이 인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이 인이 가지고 있는 세 가지 조건이 다 기록되어 있는 곳이 성경에 딱 한 군데 있습니다. 그것이 성경 어디에 있을까요? 네, 성경에 유일하게 십계명에 특별히 넷째 가운데 그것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넷째 계명의 기록에 보면 이, 이 하나님의 인의 이름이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 구역은 하늘과 땅과 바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통치권은 이는 나 하나님이 엿새 동안 모든 것을 창조하고 제칠일에 쉬었음이라. 즉 하나님께서 만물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이 통치 권한이 있음을 이 말씀은 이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어서 너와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하나님의 인이 담겨져 있다라고 출애굽기 삼십일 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양심에 성령의 인이 찍히는 시간을 우리가 보내는 것이며, 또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과정을 우리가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꼭 안식일 하루를 지켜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인은 진정으로 거듭난 성도들의 마음속에 성령께서 하나님의 법을 우리 마음 가운데 심어주셔서 이 넷째 계명 안식일을 포함한 모든 하나님의 계명에 즐겨 순종하는 백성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모든 계명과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인을 받기 위해서 살아가는, 또 인을 받는 경험을 날마다 경험하는 그러한 십사만 사천의 경험을, 경험 속으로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요한계시록 칠 장 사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맞은 자들의 수는 얼마나 되는가라는 질문인데요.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면 어, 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서 각각의 지파에서 만 이천 명씩이 나와서 십사만 사천 명을 이룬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을 두고 교파마다 이, 이 열두 지파와 그리고 십사만 사천이 누구인가에 대한 해석들이 어, 각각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십사만 사천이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죠. 특별히 네, 신땡지 거기에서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그 교회에 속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한, 이미 맞이한 십사만 사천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적으로 그렇게 볼 수 있나요? 네, 그럴 수 없죠. 왜 그렇습니까? 십사만 사천은 우리가 아까 살펴본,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의 인, 넷째 계명에 순종하는 백성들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칠 장뿐만 아니라 이십사만 사천은 계시록 십사 장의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그 말씀에 나오는 십사만 사천의 품성과 모든 조건에도 일치한 사람들이 십사만 사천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십사만 사천은 꼭 뭐 대한민국이라는 어떤 한 나라에 국한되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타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교파는 십사만 사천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 것이죠. 두 번째로 십사만 사천은 실제 유대인들 가운데 이 저 중동 지역에 있는 이스라엘에 있는 혈통적 유대인들 가운데 나오는 사람들이 십사만 사천이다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세대주의와 또 비밀 휴거를 주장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숫자가 많습니다. 그들은 그래서 마지막 시대에 이스라엘 국가에 있는 이 유대인들 사이에서 십사만 사천 명의 하나님의 종들이 올라와서 마지막 칠 년 대환란 때에 하나님의 이 종들의 역할을 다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믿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심지어 이분들은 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헌금을 보내기도 하고, 특별히 Messianic Jew라고 하는 이 존재들인데 그들, 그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간증을 듣고 또 그런 이스라엘에 중대한 관심을 두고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 이 십사만 사천이 이 유대인들이라고 볼 수 없는, 혈통적 유대인들에 국한된다고 볼 수 없는 그러한 증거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현재로서는 그들의 혈통적 열두 지파가 존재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이 북방 이스라엘과 남방 이스라엘로 이 여로보암 시대에 나누어지게 되었었죠. 그때 이후로부터 이 열 개 지파가 북방 이스라엘에 속하게 됐었는데 그들의 혈통이 지금은 다 섞이게 되면서 어디 지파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혈통이 현재는 존재하지가 않는 것입니다. 또 남방 유다와 또 베냐민도 그 혈통을 찾아볼 수가 어렵게 되었죠. 또 두 번째로는 이 다니엘서의 예언 가운데 칠십일의 예언이 끝나면서 이 혈통적인 유대인들, 민족적으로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대한 은혜의 시간이 이미 끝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그 은혜의 시간이 끝난 유대인들을 마지막 때만 따로 떼어서 불러서 마지막 예언을 성취하는 백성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은 이 칠십일의 예언의 예언을 잘못 적용시켰기 때문에 나오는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십사만 사천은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실제 수가 아니라 상징수라고 하는 말씀의 정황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이 상징으로 기록되었던 것처럼 이 십사만 사천도 상징으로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올바른 것이죠. 그래서 이 십사만 사천이 실제 이스라엘이라고 해석하는 세대주의의 세대주의는 잘못된 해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해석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예언을 연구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십사만 사천에 대한 우리의 관심을 제거해버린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저 유대인들만을 바라보며 저들이 나타나기를 기대하면서 그들은 살아가고, 내가 십사만 사천의 신앙으로 준비되도록 하는 그러한 필요성은 전혀 느끼지 못하게 된다는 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나 십사만 사천은 분명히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의 안식일을 지키는 백성들, 우리 가운데서 나타나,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하나님의 인을 받고 십사만 사천의 대열에 함께 서게 되는 주님의 자녀로 세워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네 번째 보겠습니다. 요한이 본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누구일까요? 계시록 칠 장 말씀에 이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서 어린 양을 찬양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셀 수 없는 큰 무리는 우리 교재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십사만 사천을 포함해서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구원받은 성도들의 총체적인 무리를 의미한다라고 교재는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또 교재의 설명을 보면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십사만 사천에 대해서 설명한 다음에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십사만 사천을 실제 수가 아니라 상징수라고 보아야 하는 결정적인 단서라고 그렇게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실제수냐 상징수냐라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십사만 사천에 포함되도록 준비될 것인가, 이 문제에 우리가 집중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오늘 교재는 우리에게 또한 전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십사만 사천이 어린 양을 찬양하고 있는 모습이 이 말씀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데, 그 십사만 사천의 찬양에 또 다른 존재들이 화답해서 함께 하나가 돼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그 다음 장면에 이어지게 되는데요. 어떤 사람, 어떤 존재들이 이 십사만 사천의 찬양에 화답하게 되었는지 계시록 칠 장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십사만 사천의 찬양에 반응해서 첫째로 모든 천사들과 그리고 이십사 장로들과 네 생물이 서로 합창을 이루어서 어린 양을 찬양하고 있는 그 장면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이 땅에서 구원받은 십사만 사천의 노래, 그들의 경험의 노래가 너무나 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이라는 사실을 높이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찬양에 다른 모든 천사들 또한 화답해서 함께 하모니를 이루어서 하늘 찬양대가 주님을 찬양하고 있는 장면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찬송은 아멘으로 시작해서 아멘으로 끝난다라고 했습니다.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시작해서 아멘으로 끝나는, 매 발걸음마다 아멘 아멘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성도들이 하늘에 가서도 아멘 아멘 하는 찬양을 함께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 다음 흰옷 입은 사람들, 이 셀 수 없는 사람들은, 셀 수 없는 무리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첫째로 이 셀 수 없는 무리들의 특징이 나오는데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 이들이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 큰 환난에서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계시록 십삼 장에 있는 짐승의 표 환난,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은 나중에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어린 양의 피의 두 번째 특징은 어린 양의 피에 옷을 씻어서 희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어린 양의 피의 옷을 씻어서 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전에는 어땠다는 것입니까? 씻기 전에는 더러웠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죠. 성경은 인간의 의는 더러운 옷과 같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사 장 육 절의 말씀은 인간의 의는 더러운 옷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나를 높이느라고 또 나의 의를 자랑하느라고 우리의 의를, 우리, 우리의 의 때문에 더러운 옷을 입, 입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의 피로 씻김을 받고 또 구원받아서 주님께서 입혀주시는 정결한 흰옷을 입게 되었다. 그리스도를 닮은 흰옷 같은 그러한 품성을 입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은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그런 사람들이 하늘에 들어가고 또 그런 사람들이 마지막 시대에 십사만 사천으로 부르심을 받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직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가운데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러한 십사만 사천의 품성으로 준비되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또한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 계시록 칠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가 기억절로 살펴봤었던 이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반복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큰 환난을 통과하고 나오는 십사만 사천들, 그리고 구원받아서 하늘에 들어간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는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주리고 배고팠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목말랐었던 사람들이고 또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뜨거운 태양빛 같은 핍박 아래서 고통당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 예언에 나와 있는 것처럼 큰 환난을 통과하고 짐승의 표 환난의 강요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굳게 지키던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핍박당하고 고통당하던 사람들이었는데, 그러나 그들이 하늘에 들어갈 때에는 다시는 그런 것들이 성도들을 해하지 못할 것이라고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생명수의 샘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들이 너무나 보고 싶어 했었던 그 하나님께서 직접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서 그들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라고 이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전하고 복음을 전파하는 십사만 사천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이고 약속인 것입니다. 십사만 사천은 이제 곧 얼마 있지 않으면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이 약속을 바라보면서 마지막 환난을 통과하고 살아서 주님을 맞이하는 마지막 시대의 주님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우리도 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십사만 사천의 대열의 하나가 되어서 이러한 주님의 약속이 우리의 것이 되고 또 그들의 받는 상급이 우리의 누릴 상급이 되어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 사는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오늘 칠 장에 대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한계시록 칠 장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마지막 시대이며 그 시대가 얼마나 중대한 때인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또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주, 부르시는 종들 십사만 사천인으로 우리 모두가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단단하고 견고하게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뿌리 박아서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이 십사만 사천을 부르실 때 우리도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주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